이번 주의 기도로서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 내재된 완전한 노래 안에서 오늘 그날이 되도록 합시다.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계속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원을 희망하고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 우리 자신을 인도하게 합시다. 또한 우리가 오늘날 주님이 만드신 그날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그 안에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각 순간 주님께서 만드신 그날을 포함되어 우리의 모든 차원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전반적인 의미와 영적 실체에 의하여 영원히 연결되고 우리 주님과 교제하며 함께 나누며 방향 저 나아가서 구현한 그날입니다. 오늘이 우리는 항상 그날, 이날을 위해 성령에 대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성령이 거듭 드러나는 기대와 희망을 갖고 우리의 내재 안에 있는 이날을 우리 주님의 성령을 통하여 우리 삶 안에서 우리 마음에 부어준다는 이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그것이 기본적인 안정성이 이 땅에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실체는 지금 같은 상황에 있는 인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차원적인 삼위일체 하나님과 차원적인 창조를 연결하는 이 영적 실체의 인간이 오늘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낙원의 실체라 불러왔고 현재 인간성 상태에서 그날에 잊어버리는 무식 안에서의 끌려다니는 그러한 것이 온갖 종류의 외적인 충격과 자극을 받고 그럼으로써 환경과 또 피약함, 전쟁과 땅 따먹기를 하는 그러한 것에 인간이 뛰어 들어갔습니다. 현재 상태의 인간이 그들의 반응과 자극에 지배받고 통제받습니다. 참된 경험을 회복하는 유일한 길은 외적 자극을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전쟁과 피약함, 총을 들고 살생하고 서로 죽이고 하는 이러한 것들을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 내재 안에 하나님이 이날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고 우리 세계의 영적 실체로 우리가 채워질 수 있도록 하고 이 안에 영적 실체가 그날을 채울 수 있도록 우리의 세계를 변화하고 변혁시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에 대한 기대와 우리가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재 안에 안정성 토대를 가지고 인간은 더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스러운 아름다움 더 커지고 섬세한 표현이 드러나는 예술적 사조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섬세함을 사랑으로 연결하여 주의를 주면 밝고 아름다운 응답을 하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온전히 정화되고 아름다움이 드러납니다. 이 아름다운 표현하고 있는 사랑스러움이 드러나는 것은 섬세하게 부드러운 우리의 참된 하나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부드러운 이 분화된 표현으로 세상에 드러나는 예술적 사조에 재창조하는 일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매 순간 있는 그대로 미적 아름다운 표현이 드러나도록 합시다. 우리는 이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가운데 이 용서를 용기 내어 용서한 만큼 파괴되지 않고 우리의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으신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신 이 일들, 그날은 어떠한 아름다움도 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아름다움을 드러날 수 있을까요? 그날, 이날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있는 이날, 바로 그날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이 그날에 용서가 일어나기 위해 우리 자신이 알고 있는 용서에 대한 것이 배워야만 합니다. 그날, 이날입니다. 이날 우리 용서를 이날 배워야 되고 우리는 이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날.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용기를 내어 용서하는 만큼 아름다움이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죄를 용서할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힘을 기꺼이 사용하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이 주기에서 용서가 일어나기 위해, 이날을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 힘을 이날을 위해 기꺼이 사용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당신이 기꺼이 용기를 내어 참으로 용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살도록 하겠습니까? 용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우리는 하나로 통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함께 나누고 방향 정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 깊이 연결되어서 교제하고 나누고 그럼으로써 방향을 정해서 나아가서 이날 우리의 주님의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버리지 않고 내재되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합시다.
용기를 내어 그때 그 상황, 사건을 주시하며 우리는 그날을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그러나 감사합니다. 말로만 미안하다고 하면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지길 바랍니다. 그날 그냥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날을 위해 on, 우리가 불을 켰다 켰다 할 때, 끌 때, off, 물 켜면 on 이렇게 하듯이 우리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우리 주님에 대한 희망, 우리는 부활, 성령이 거듭 드러나서 이 땅에 드러나는 것, 그리고 재림이라는 것, 우리는 일반 성도들에게 바라는 거 아닙니다. 재림은 우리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역하는 사람들이 깨어나서 부드럽게 분화된 표현을 세상으로 드러나서 이러한 일들을 매 순간 아름다움으로 드러낼 수 있는가? 또한 내가 용기를 내어 참으로 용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라는 것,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을 오늘 깊이 인식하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서 원 스위치를 누르면 전기불이 들어오는 것 같이 용기를 내어 원 스위치를 켜십시오. 용기를 내어 용서하는 걸 인지하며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기도합니다. 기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내려주십시오. 우리가 기원하면서 당신이 삶에서 누군가의 상처를 주고 용서를 못한 장면을 떠올려보거나 그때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때 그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때 우리는 표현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들이 해야 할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진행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 안에 어떤 사이클이 작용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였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을 위해 우리는 세상에 비추도록 하셨고, 지금 우리의 내재되어 있는 통제되지 못하고 있는 가자지구와 우크라이나에서 많은 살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잊지 않다라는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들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전쟁을 멈추고 평강과 평화가 이 땅에 강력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되었도다.